아몬드버터의 건강효능, 비타민E가 만든 매끄러운 피부, 심장을 지키는 식물성 버터, 고소한 향이 퍼지는 아몬드버터, 그냥 맛있는 스프레드가 아닙니다. 오늘은 이 한 스푼이 혈관을 보호하고 피부를 살리는 이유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아몬드버터는 좋은 지방의 대표입니다. 불포화 지방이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심장 질환을 예방합니다. 기름진 음식 대신 아몬드버터 한 스푼이면 충분하죠. 둘째, 아몬드버터는 피부 비타민의 원천입니다. 비타민E가 피부 세포를 보호해 탄력 있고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먹는 보습제라고 불릴 만큼 탁월하죠. 셋째, 아몬드버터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킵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당을 안정시키고 폭식을 막아줍니다. 다이어트 중에도 든든한 간식이죠. 고소한 한 스푼의 습관이 혈관을 지키고 피부를 빛나게 합니다. 오늘의 건강, 아몬드버터 한 스푼으로 채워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